김대성 목사의 100가지 한국교회사 이야기.
목요일에 만나는 5분 칼럼 100가지 한국교회사 이야기 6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6.25 이후 기도원 운동 이야기를 계속하겠습니다. 점심 후에 식탁을 정리했습니다. 바구니에 있던 과일은 예쁜 그릇에 담겨 냉장고로 옮겨졌습니다. 남은 피자 조각들은 비닐팩이라는 새로운 옷을 입었고 김 빠진 콜라는 아쉽지만 흘려보냈습니다. 새로운 시간, 새로운 모습들이 되면 새로운 그릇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못한 경우는 아쉬워도 지나 보내야 되기도 합니다. 6.25 전쟁이 끝나고 한국 사회는 큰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전쟁은 상실, 가난, 파괴를 남겨주었고 그 속에서 생존과 재건을 위해 몸부림쳐야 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현실을 품어야 하는 교회도 새로운 믿음의 표현과 섬김이 필요했습니다. 기도원이 많이 늘어난 것도 바로 6.25 전쟁 직후였습니다. 부흥 집회를 중심으로 하는 한국의 기도원들은 체험적이고 감정적인 신앙의 측면을 강조합니다. 열정적인 예배와 기도를 바탕으로 한 기도원 운동은 신비스러운 성령의 체험으로 방언과 치유 등에 열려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기도원이 증가하고 많은 사람들이 몰린 것은 한편으로는 당시 교회와 신학이 수용하기엔 전쟁 이후 민중들의 아픔과 절망이 너무 컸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한국 기도원 운동의 뿌리는 기독교 전파 초기에서 시작합니다. 종교에 관심이 있던 이들이 기독교인이 되면서 수도, 묵상, 지성례 등은 자연히 한국교회 신앙 속에 스며들었습니다. 1907년에 시작했던 대부흥 운동으로 신앙 체험이 중요하게 되고 일제의 박해로 인해 교회를 떠나야 해서 은둔적이고 체험적인 신앙을 추구하게 되면서 기도원들은 생겨났습니다. 물론 기독교 전통에는 도시를 떠나 깊은 신앙을 추구하는 수도원 운동이 초대교회부터 현재까지 이어내려오고 있습니다. 역사가 오래된 서구 기독교도 조직된 교회와 지성적인 기반뿐 아니라 부흥운동과 통성기도 등의 영성적인 체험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종교적 표현이 요구되었던 1950년대에 이단적 신흥종파들도 많이 생겨났습니다. 기독교 이단은 기독교의 진리를 왜곡하여 가르치는 무리들을 의미합니다. 특히 예수 이외의 교주가 있거나 성경을 왜곡하여 추가적인 경전을 가지고 있거나 자신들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폐쇄성이 있는 경우가 다양합니다. 이 시기에서 신비적인 체험을 강조하면서 생겨난 대표적인 이단으로 전도관과 통일교를 꼽습니다.
신앙을 통한 치유 기도회를 인도하던 박태선은 1955년 전도관을 창설했습니다. 새 교회를 세우고 폐쇄적인 신앙과 공동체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말세의 의인이라고 자칭하며 교회는 십자가 대신 비둘기 형상을 가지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각종 범죄와 비윤리적인 종교적 시비가 계속되는 가운데 1980년에 새 하나님을 선포하며 기독교와 단절했습니다. 통일교는 문선명이 1954년에 시작했습니다. 통일교회는 적극적인 선교로 국내외 여러 교회를 두고 경제계와 문화계 활동은 물론 세계 평화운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통일교회는 문선명이 예수가 완성하지 못한 육적 구원을 이룰 메시아로 자처하여 스스로 신앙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문선명이 저작한 것으로 알려진 원리 강론을 새로운 경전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비기독교적 교리와 비인도적 실천으로 인해 한국의 대부분의 교회들은 통일교를 이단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시대는 그것을 담을 새로운 그릇을 필요로 합니다. 전쟁의 경험과 전후의 새로운 상황들은 새로운 교회와 믿음의 실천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교회가 세워지고 기도원 운동이 발전하였습니다. 그 가운데 조직교회가 간절한 열망을 수용할 수 없는 갈등과 경직성을 나타냈고 이단들도 많이 생겨났습니다. 진리는 언제나 변함이 없지만 교회는 언제나 변화와 새로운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곳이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 커뮤니티 교회를 섬기시며 매코믹 신학교 겸임 교수인 김대성 목사의 100가지 한국교회사 이야기였습니다.